생명의 땅 충북 영동군 곶감의 고장 대양 영농조합 이홍기 대표와
겨울철 건강 간식 곶감, 호두말이 곶감, 호두기름을 만나보겠습니다. 건강 간식 아주 좋아.
안녕하세요. 니시니어 구재숙입니다.
네, 대양영농조합 이홍기입니다.
겨울철에 영양 만점인 영동 곶감 그리고 호두, 호두말이 이홍기 대표님께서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겨울철 가면은 영양 간식으로서 잘 알려져 있는 예, 곶감이 대표적인 상품입니다. 비타민씨가 특히 많기 때문에 겨울철에 많이들 예, 애용, 애용해 왔고, 특히 곶감하고 호두는 식품으로서 궁합이 잘 맞는 거기 때문에 곶감 속에 씨를 빼고 호두를 넣어서 먹기 좋게 곶감 호두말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호두만 먹어도 좋은데 호두를 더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호두기름을 가공해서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 한 스푼씩 드시면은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각종 면역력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고, 식품으로 이용해도 호두기름은 성분이 예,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는 예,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좋다는 예, 동의보감이나 본초 강목에 나와 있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이 와인 안주로도 사용할 수가 있다고요?
와인 안주뿐만 아니고 각종 간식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겨울철 음식으로서는 자연식품이고 건강식품으로서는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요거트에다가 그리고 곶감을 잘라가지고 넣어서 어, 간식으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요.
아, 그럼요.
그리고 가족들과 간식을 즐기면서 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남녀노소 모두가 다 네, 즐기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 호두 또 그리고 이 곶감이 면역력이 그렇게 뛰어나다고요?
원래 이게 비타민씨가 많기 때문에 비타민씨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감기라든지 이런 걸 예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식품이 모든 것이 약입니다. 약. 좋은 거를 제철에 먹게 되면은 그런 걸 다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번에 구정 선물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대양영농 조합에서 직거래 가격으로 판매하신다고요? 근데 시중에서 팔만 원인데 삼만 구천 원에 직거래 가격 그 뭐 할인 행사를 하는 건가요?
그렇게 이제 소비자들이 알 권리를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온라인 이 시장이 오프라인 시장을 완전히 잠식해가지고 온라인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생산자들이라고 해가지고 왜 내 물건을 내가 직접 파는 세상이 됐는데 그거를 못 팔겠습니까? 이제는 말이 필요 없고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일육삼육 전화 한 통 하시면은 자기가 원하는 꽃감을 살라고 하면은 영동 곶감 하면은 바로 영동 곶감 홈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아, 그러면 일육삼육을 눌러가지고 영동 곶감 하고 말로 하게 되면 바로 직거래로 연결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호두기름을 구입하실 것 같으면은 일육삼육 호두기름 하게 되면은 바로 호두기름 생산자한테 연결이 되는 이 좋은 아이 시스템을 개발해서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농산물 직거래 플랫폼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소비자들이 알게 되면은 누가 직접 거래를 하겠습니까? 생산자도 보호하고 소비자도 보호하는 시대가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정보를 들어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시면은 그동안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제가 못 받고 농사 짓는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저는 한평생 농민을 위해서 농군운동 한다고 직거래를 해야 된다고 외쳤습니다마는 하나도 이 문제를 해결을 못했습니다. 이제는 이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우리 농산물은 농산물 직거래로 직접 소비자가 생산자하고 구입하게 되면은 시중에서 팔만 원 하는 꽃감이 삼만 구천 원이라고 그러면은 상상하시겠습니까? 한번 애용해 보십시오. 정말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고 시중에 나와 있는 꽃감이나 품질이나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 구정 명절에 잊지 마시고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셔가지고 농민들이 농사진 농산물이 정말로 제대로 팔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곶감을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 곶감 자체가 와, 어머, 네, 네, 그냥 그대로 살아있네요.
아주 육질이 그냥 그대로 살아있죠, 아주. 그렇습니다.
네.
예.
음, 음.
쫀득쫀득하고 아주 뭐 달고 굉장히 기가 막히게 맛이 좋습니다.
네, 어우, 너무 달고 맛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구수한 맛이 나요. 이 곶감이라 다, 이 단감하고 또 틀리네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맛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곶감만 먹게 되면은 탄닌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변비의 우려가 있다고 이야기하지만은 호두하고 같이 병행해서 먹게 되면은 아주 식품으로서 궁합이 잘 맞는 게 곶감 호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호두기름하고 같이 첨가해서 먹게 되면은 더욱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고, 호두에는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기름 중에서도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를 많이 먹게 되면은 그만큼 건강에 좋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걸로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요즘 그 중국산 수입하고
네. 아, 이렇게.
네.
국산하고 이 식별하는 방법이, 이게 국산은 아직도 호두 까는 기계가 없습니다. 전부 손으로 다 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까게 돼야만이 이렇게 동자로 동그랗게 이렇게 상품으로 까는데, 수입이 들어오는 거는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기계로 깝니다. 기계로 까기 때문에 까게 되면은 이렇게 반쪽이 됩니다. 요게 이제 주로 수입산이 이제 반쪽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통으로 요래 되어 있는 것은 이제 국산으로 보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아주 국산은 선명합니다. 근데 통으로 통짜로 되어 있는 거는 안에 이렇게 깡챙이가 있기 때문에 드실 때 꼭 깡챙이를 빼고 드시도록 하시면은 예, 먹는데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수입하고는 맛이 아주 천지 차이입니다.
음, 음.
아주 고소하고, 예, 예.
어, 네. 아니, 영동 호두가 맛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요. 진짜 맛있네. 이리 오셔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먹어봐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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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아주 고소하고,
음,
고소하고 맛있고, 또, 또 호두는 그
음, 향도 좋고, 예.
음.
생김새가 사람의 뇌하고 비슷하게
예.
잘라보세요.
생겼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뇌, 어, 비슷하게
뇌에도 좋다고 그랬죠. 예.
예, 예.
생겨서 이걸 먹으면 뇌에 좋다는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특히 뭐, 뇌에 이 영향도 줄 뿐더러
뇌에 영향을 준다고 그랬어요. 네.
예.
어르신네들 치매에 많은 도움이
음.
아, 요즘 관심사죠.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그 견과류 이런 걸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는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견과류 이런 것들을 많이들 섭취함으로 인해, 예.
예. 곶감인데 그 막 그 딱딱하고 질긴 게 아니고
이 곶감 호두말이를 하나 드셔보세요.
되게 부드럽고, 예, 아, 호두말이, 아,
곶감 호두말이. 음, 예, 곶감 속에 호두를 넣은.
아,
호두에다 곶감을 이렇게 말으신 건가요?
예, 예, 예. 씨를 빼고, 곶감에 씨를 빼고 호두를 넣어서 먹기
아,
아, 그래서,
좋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야, 정말 요즘에 먹기 좋은 딱 그 건강 간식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호두말이를,
음, 예, 예.
곶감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곶감을 속에다 넣고, 호- 어, 이렇게, 아, 호두를 속에 넣고 곶감을 이렇게 말이를 한 거네.
예. 호두를 속에 넣고. 예, 예, 예.
하나하나씩 포장이 개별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음,
예, 예.
어, 와, 간식으로 최고네요.
어, 그러면.
이게 그냥 간식이 아니고 건강까지 생각한, 야, 정말.
달고 고소하고 건강식품이네, 오리지널.
그리고 이 빛깔도 보면 너무 빛깔도 아름답고요.
<laughs> 예쁘고, 예,
예.
보기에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그렇습니다. 예.
야, 정말 이게 하나하나가 정성이 가득 들어간 그런
네, 네.
예, 예.
식품인 것 같아요.
그, 네, 느낌이 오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저는 옛날에는 이렇게 이제 그 떡하고, 떡하고 곶감하고
아, 떡이에요.
예.
같이 이렇게 이제, 음,
음,
아,
예, 먹었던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음, 홍시하고, 예, 예, 떡하고 같이 해서.
떡도 좋아하는데, 네.
음,
네네.
음.
경단이, 경단이죠?
예, 경단입니다. 경단이고, 일반 이제, 예, 색색으로 다양하게 이렇게 떡을 넣어서 이제 만든 것도 있고, 모찌를 넣어서 만든 것도 있고.
색색울이네요. 음. 아, 이건 모찌.
예.
음.
그래서 어르신들 계시는 이런 자제분들은 뭐 이렇게 설날 선물도 좋을 것 같고,
예, 예. 예.
네.
어, 정말 이렇게 의미가 있고 값어치가 있는 그런 선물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실속 있죠, 실속.
네, 실속도
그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애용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너무 맛있고.
그렇죠. 예, 예, 예. 가격도 저렴하고 직접 그, 이 거래를 하게
네네.
어,
되면은 직거래 가격이기 때문에
네.
음.
일육삼육 전화로 하세요. 일육삼육 전화만 하면은 영동 곶감, 영동 호두기름, 예, 뭐 필요한 거, 이 곶감, 호두, 말로 하면은 바로 연결, 연결돼 가지고
일육삼육. 네. 영동 곶감. 영동 호두기름. 네. 네네.
아, 일육삼육을 누른 다음에 신호가 가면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뭐, 어, 뭐 이게 영동 곶감, 그러니까
직접 구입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말로만 하시세요. 예, 예. 말로서. 예.
네.
고소하면서
통화하실 곳을 말씀해 주세요.
영동 곶감.
영동 곶감 연결합니다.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아, 일육삼육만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그 플랫폼으로 연결이 되고 주문할 수가
예, 예. 예, 예.
통화하실 곳을 말씀해 주세요.
있고.
호두기름.
네.
네, 호두기름 좀 구입하려고 하는데요.
아, 네.
예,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말씀하세요.
아, 네네.
바로 주문하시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박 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네.
입안에 잔뜩 들어가 있어 말이 안 나와. 너무 맛있어갖고 전 먹기만 하고 있어요.
혼자 먹기 너무 아깝네요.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비자들이 쉽게 일육삼육만 애용하시게 되면은 쉽게 자기가 필요한 농산물을 모든 것을 직거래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일육삼육 잊지 말고 일육삼육 전화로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호두기름 한번 맛 좀 보시겠어요? 이 호두, 네, 그 호두로 이게 기름을 이제 짜낸 건데 이걸 건강식으로 그냥 아침 저녁을 빈속에 뭐 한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그렇게 해서 마시던가 그러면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를 그냥 이렇게 먹는 거, 요리해서 먹는 게 아니고? 아, 예.
그러니까 음식을 할 때 넣어 먹어도 되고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러면 대표님께서
예.
네,
그러면,
아침 저녁 공복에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예. 이 저 식물성 기름은 특히 그 호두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기 때문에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예, 각종 문헌에 보게 되면은 동의보감이라든지 본초 강목에는 그 옛날에는 이 명약으로 다 썼던 겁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기관지, 이런 천식, 변비 이런데 아주 약용으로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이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가지고 이용을
음.
네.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귀한 기름이네요.
예, 예,
아,
근데 혼자서 이렇게 벌써 다 드셨어요?
예, 예.
저랑 이렇게
어이, 드셔보세요.
아니,
번갈아서.
목이 그냥 싹 시원하게 먹고 가는
네네.
네네.
예, 시원하게 이게 뚫려.
거지. 예, 예.
고소한 그 포도
확 뚫으신 것 같죠.
맞, 아, 맞아요.
향이
예, 예. 그러면, 예, 예.
저는 지금 그거를 느끼고 있는데
퍼지면서.
그러면, 예, 예. 음.
색깔도 예쁘고 아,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먹어봐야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건강에
예, 예, 예.
네네.
예, 좋을 수밖에.
그럼 이 기름을 이렇게 그 드셔도 되지만 또 요리로도 사용할 수가 있나요?
오, 그럼요. 예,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
아, 네. 일반 그 집에서 요리할 때 그때도 써도 되고 이렇게 그 소주잔을 한 잔씩 공복에 이렇게 네, 먹어도.
시중 가격이 예, 예. 오, 그럼요. 예. 예, 예. 한두 번씩. 예, 예, 예. 예, 예.
특히 여, 여- 여성들 같은 경우 이렇게 변비가 심하게 되면 변비 때문에 피부도 안 좋아지거든요.
네.
오, 그럼요. 예, 예, 예.
네. 그럴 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걸 공복에 그러니까 물 한 잔 마시고 그다음에 이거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마시고 나면 바로 변비가 해소가 된대요.
예.
한 잔 다 먹었는데 느끼하지가 않고 고소한, 네, 그거만 남아 있어요.
네네.
네.
이제 가수님 그 저 노래 한번 해보세요.
어.
네.
목이 확 튀는 게, 아니,
<laughs> 지난 밤 꿈속에서 찾아간 영동. 어, 목소리가
오,
오, 그래.
확실히 부드럽게 잘 나오네요.
와, 그래. 기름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오일이. 예, 예.
아, 어, 너무,
아주 좋습니다. 예.
네, 아,
네.
기관지 천식 변비에.
덕분에 제가 이렇게 맛있고 건강에 좋은 거 맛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소비자 여러분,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농민도 농사지어서 제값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생겼으니까 일육삼육 전화 마십시오. 전화 마시면은 바로 직접 연결이 됩니다. 이 좋은 시스템을 많은 국민께 홍보해서 농민도 살 수 있고 소비자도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생명의 땅 충북 영동군 꽃감의 고장 대양 영농조합 이홍기 대표와
겨울철 건강 간식 꽃감, 호두말이 곶감, 호두기름을 만나봤습니다.
건강간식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좋아.